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날씨가 연일 매섭습니다. 하늘 양식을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모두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8절로 30절 그리고 39절로 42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로 30절 그리고 39절로 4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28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39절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파급력, 복음의 파급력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찬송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많은 찬송 가운데 찬송가 305장을 자주 부르곤 합니다. 이 찬송가 305장은 Amazing Grace, 즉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인데요. 이 찬송은 신자뿐 아니라 불신자들도 종종 부르는, 즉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불려지는 찬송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이 찬송은 존 뉴턴이라는 한 노예선 선장이 회개하고 난 다음에 자신의 자전적 고백인 시를 찬송으로 만든 것이죠. 존 뉴턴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 밑에서 자랐는데요. 그리고 아버지는 배 선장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뉴턴이 6살 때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그래서 어린 뉴턴은 계모 밑에서 자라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럴까 그의 삶이 불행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 그는 굉장히 방탕한 삶을 살았고 이미 20세에 노예선을 타기 시작해서 나중에 노예선의 소유자이자 선장이 되어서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잡아다가 영국 시장에 파는 아주 포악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런 그가 어느 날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붙잡아서 영국으로 돌아오다가 아틀란타해를 지나면서 큰 폭풍을 만나게 되었고 무려 11일 동안 폭풍우와 싸워야만 했습니다. 엄청난 폭풍우가 11일 동안 지속되자 그는 이제 야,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라며 두려움에 떨게 되었죠. 그런데요, 그날, 즉 1748년 5월 10일 전혀 신앙심이 없었던 그에게 어머니의 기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한마디로 늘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던 어머니가 생각이 났던 것이죠. 비록 6살 때 자기 곁을 떠났지만 그때까지 매일마다 자기 곁에서 자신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던 어머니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뉴턴은 어머니처럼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때 갑자기 성령의 은혜가 임해서 그가 지금까지 지은 죄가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면서 그는 주 앞에서 통곡을 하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아주 오랜 시간 울고 또 울게 되었다고 해요. 당시 그가 얼마나 울었는지 일부의 기록을 보게 되면 밖에 내리는 폭풍우보다 그가 흘린 눈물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는 통회 자복을 한 것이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기도를 그칠 때쯤 풍랑의 바다가 멈추고 호수같이 잠잠해졌죠. 이 순간이 그의 삶의 전환점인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영국으로 돌아와서 노예선의 선장일을 접고 신학을 전공하여 목사가 되었죠. 목사가 될 때에도 그의 과거가 너무나 험하고 거친 인생이었기에 목사 임직을 받지 못하고 결국 다른 곳에 가서 받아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는 목사가 된 이후에 노예 퇴치에 앞장서고 이 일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 되었고 결과적으로 81세까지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하루하루 살았다고 해요. 즉 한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인 중에 괴수였으나 다시 주님의 은혜로 돌아왔던 인생이었죠. 그는 말년에 시력을 상실한 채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고백을 하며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나의 기억은 점점 사라져갑니다. 그러나 나는 두 가지만은 똑똑히 기억을 합니다. 하나는 내가 엄청난 죄인이었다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는 위대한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존 뉴턴의 인생에서 볼 수 있듯이 이처럼 복음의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바로 그의 삶 전반에 변화를 주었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일부 신자들의 경우 복음을 신학의 영역에만 국한하는 분들도 있곤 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신앙의 영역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까지도 분명히 영향을 끼치죠. 실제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만나 말씀을 듣게 된 사마리아 여인의 완전히 달라진 삶의 모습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 28절을 볼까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사마리아 여인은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예수님이 곧 메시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여인은 자신의 물동이를 즉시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찾아갔죠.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어서 이렇게 행한 것은 정말 놀랄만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존 뉴턴이 노예 생활을 그만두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목사가 된 것과도 같은 놀라운 일이라 감히 말할 수 있죠. 바로 이 여인은 당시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 속에서 남편을 다섯이나 바꿨기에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기에 그녀는 보통의 여인들처럼 이른 아침에 우물가로 나오지도 못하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외출하지 않는 정오 시간에 맞추어 물을 기르러 홀로 왔습니다. 실제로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오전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는 사람들이 외출을 잘 하지 않는다 그래요. 너무나도 덥기 때문에. 그만큼 이 여인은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사람들의 시선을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를 만난 이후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생존하는 데 꼭 필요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찾아갔는데, 이것은 그녀의 삶이 180도 변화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파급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여인의 증거로 동네에서 많은 사마리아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본문 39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잘 정리된 신학이 아니어도 자신이 인격적으로 경험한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면 그것이 곧 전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신자들 가운데서는 전도하고 싶어도 무엇을 전해야 할지 고민하며 자신은 전도 체질이 아니라며 전도하지 않는 분들이 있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사마리아 여인은 거창한 어떤 신학적인 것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전도한 것이 아니죠. 물론 신학적인 체계를 가지고 전하게 되면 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갖추지 못했다고 해서 전도를 포기해서는 아니 됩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만난 그리스도를 주변 누군가에게 전하게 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듯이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바울의 다음의 권면을 가슴 깊이 새기며 전도해야 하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아멘. 이제 예수를 믿게 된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신들과 함께 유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결국 예수님은 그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인이었기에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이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뿌리 깊이 전해온 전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도 또 사마리아 사람들 입장에서도 서로 하나가 될 수 없었습니다. 즉 서로 상종조차 하지 않았죠. 그런데 복음의 능력으로 이제 이 마을에서는 더 이상 사마리아 사람과 유대 사람의 구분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직 예수 믿는 자들만 존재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파급력입니다. 그런데요, 이 복음의 파급력은 정말로 놀라워요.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이기에 여성의 인권은 지금과 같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한 여성, 그것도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즉 과거가 있었던 여성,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인 그녀가 우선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이후 그 변화가 한 사마리아 공동체에 영향을 끼쳐서 수백 년 동안 서로 반목하며 지내왔던 유대인과의 관계가 회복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복음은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파급력이 있는 것이죠. 실제로 무슬림들이 다수인 국가에 가더라도 예수 믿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피부 색깔, 언어, 문화 등이 모두 문제가 되지 않음을 선교를 가게 되면 몸소 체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복음은 파급력이 있죠.
이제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유하게 되면서 이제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직접 예수님에게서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요. 마치 사마리아 여인처럼 말이죠. 그러자 다음과 같은 일이 그 사마리아 공동체 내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41절로 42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에게서 말씀을 들은 이후 믿는 자들이 더 늘었고 이제 사마리아 여인에게서 듣고 믿은 차원보다 더 깊은 믿음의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믿음의 성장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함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복음의 파급력은 우리의 상상 이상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사마리아 여인처럼 먼저 복음을 받은 자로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만 하겠습니다. 실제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나올런지 우선 생각했더라면 사마리아 여인도 감히 전할 수 없었겠죠. 하지만 이 여인은 우선 자신이 받았던 복음의 감격을 나누었습니다. 그럴 때 정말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따라서 우리 모두 바울의 다음의 권면을 기억하사 우리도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 살펴볼 텐데요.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복음의 파급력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 돌아오는 주일은 선교헌금 작정 주일입니다. 복음을 최일선에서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며 최선을 다해서 섬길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